钱多少打折活动吗？有没有快。 여기서 주의하셔야 할 발음은 打折입니다. 삼성과 이성이 만날 때에는 완전한 삼성으로 읽는 것이 아닌 반삼성으로 읽습니다. 那个人民币韩币韩元美元日币元汇率。这个多少钱？270人民币。那个多少钱？这个呢？那个呢？ 가까이에 있는 사람이나 사물을 나타낼 때 쓰이는 표현입니다. 영어로는 this, this is와 비슷한 의미이고요. 매우 흔히 쓰이는 지시대명사입니다. 배웠던 단어 什么와 접목해 보겠습니다. 这是什么？这是灯习录。这是什么？这是香烟。多少는 10개 이상 혹은 가늠할 수 없는 어떤 양을 문의하거나 표현할 때 쓰입니다. 숫자를 표현하는 양사 중에 几라는 표현이 있습니다. 10개 미만 혹은 구체적인 숫자를 표현할 수 있을 때 几라고 쓰는데요. 가령 너 몇 개 먹고 싶니? 라고 물어볼 땐 几라는 표현을 쓰는 반면 너 얼마나 먹고 싶니? 라고 물어볼 땐 多少를 사용합니다.
멀리 있는 사람이나 사물을 가리킬 때 쓰는 지시대명사입니다. 영어로는 that, that is와 비슷한 의미입니다. 여기에서 너 의문문을 조금 더 보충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성조와 병음을 생각하며 네 가지 문장을 한번 천천히 읽어보세요. 那个更好吗？有活动吗？有打折吗？有没有活动？有没有打折？ 가장 간단한 의문 표현 중 하나입니다. 문장의 맨 끝에 마를 붙여서 의문 표현을 만드는 건데요. 모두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약간의 짐작을 하고 있을 때에는 마라는 의문문을 써줍니다. 코를 훌쩍거리는 친구에게 너 감기 걸렸지? 라고 물어볼 땐 약간의 짐작 상황이 있으므로 마 의문문을 써줍니다. 같은 상황을 다시 물어볼 때 쓰일 때는 너라는 표현을 써줍니다. 같은 상황을 물어볼 땐 너 표현을 씁니다. 이건 얼만가요? 저거는요? 또 저거는요? 这个呢?那个呢? 아시겠죠? 의문 표현에는 여러 가지 표현 방법이 있습니다. 그중 형용사나 동사에 긍정과 부정을 함께 사용해서 의문 표현을 하는 것은 조금은 난이도가 높은 표현 중에 하나인데요. 있다, 없다를 동시에 사용함으로써 있니, 의 의문 표현이 되는 것이고 이럴 경우엔 마를 생략합니다. 비슷한 맥락으로는 好不好가 있습니다. 这个好吗? 라고 물어보실 수도 있고 这个好不好? 라고 물어보실 수도 있습니다. 할인을 안내하는 표현입니다. 打折 10%일 경우 打九折, 15%일 경우 打85折 이렇게 표현하실 수 있습니다.
这个多少钱？ 270人民币 혹은 270块 라고 대답하실 수 있습니다. 那个呢？ 36,000韩币。有活动吗？有打折吗？ 1번 有打九折，有6毫克，有打九折。